하나님 말씀 디모데전서 4장 1절에서 5절까지 말씀 교독하겠습니다. 그러나 성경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음식물은 하나님이 지으신 바니 믿는 자들과 진리를 아는 자들이 감사함으로 받을 것이니라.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우리의 예배를 하나님 기뻐 받으시기를 원합니다. 우리 옆에 계신 분들에게 이렇게 축복하며 인사하도록 할까요? 당신에게서 주님의 사랑의 샘이 넘쳐흐를 것입니다. 예, 우리 다른 분들 향해서도요. 예, 당신에게서 주님의 축복의 샘이 넘쳐흐를 것입니다. 예, 우리가 서로에게 인사 나누고 축복한 것처럼 여러분에게 베푸신 주님의 사랑과 축복이 마르지 않는 샘이 되어서 언제나 우리 이웃들에게 흘러 넘치게 되기를 다시 한번 더 주님의 이름으로 축복합니다. 경건은요, 우리가 하나님 앞에서 마땅히 가져야 할 태도와 언행입니다. 그렇기에 경건은요, 참된 믿음의 지표가 됩니다. 에베소서 2장 8절에 뭐라 그러셨습니까? 너희는 그 은혜에 의하여 믿음으로 말미암아 구원을 받았나니 이것은 너희에게서 난 것이 아니요 하나님의 선물이라. 하나님의 선물이라 그러셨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께서 죄인에게 은혜의 선물로 믿음을 주셨고 그 믿음으로 구원을 받았습니다. 구원받은 사람은 예수 안에 있는 그 영생을요, 생명을 가지게 되었고요, 이제부터는 산자가 되었기 때문에, 그러니까 하나님을 향하여 살아있는 자가 되었습니다. 이전과는 다르게요, 하나님께 살아있는 자가 되었단 말은 하나님께 반응할 수 있게 되었다라는 뜻이고, 하나님을 예배하고 하나님을 기뻐하고 하나님을 사랑할 수 있게 되었다, 그런 뜻입니다.
이처럼 예수 믿고 달라진 모습들요, 이것이 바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 드리는 것, 경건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죠. 그래서 경건한 사람은요, 구원을 받을 만한 참된 믿음을 가진 사람이라 이렇게 말할 수 있습니다. 그런데 문제가 있어요. 뭐가 문제죠? 구원의 믿음을 가지는, 구원의 믿음을 드러내는 참된 경건도 있지만, 그러나 거짓된 경건도 있다라는 거예요. 오늘 말씀에서는 그 점을 경계합니다. 1절에 그러나 성령이 밝히 말씀하시기를 후일에 어떤 사람들이 믿음에서 떠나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리라 하셨으니. 믿음에서 떠나 있으면서도요, 여전히 믿음을 가지고 있는 것처럼 보이게 하는 그런 거짓 경건이 있더라고요. 그것에 대해서 성경이 이미 밝히 말씀하셨습니다. 예수님도 비슷한 말씀을 이미 하셨죠. 마태복음 24장 11절에 거짓 선지자가 많이 일어나 많은 사람을 미혹하게 할 것이라 말씀하셨고요. 또 마가복음 13장 22절에도 거짓 그리스도들과 또 거짓 선지자들이 일어나서 이적과 기사를 행하며 할 수만 있으면 믿는 자들도 미혹할 것이다. 그렇게 말씀을 경고를 하셨어요. 사도 바울은 디모데에게 성령께서 후일에 경고한 그 날이, 후일에라고 경고한 그 날이 바로 지금이라고 그렇게 일깨우고 있습니다. 이미 초대교회 때 벌써 이런 거짓 미혹하는 영과 귀신의 가르침을 따르는 거짓 경건의 무리들이 있었다라고요. 그리고 이 경고의 가르침은 지금도 여전히 유효합니다. 여전히 거짓과 미혹의 영인 사단은요, 우리로 거짓 경건으로 속이려 들고, 그래서 참된 믿음에 거하지 못하고 믿음을 가졌더라도 올바르게 하나님께 반응하지도 못하고 자라지도 못하게 그렇게 자꾸 우리를 넘어뜨리려 든다라는 거예요. 따라서 이 시간에는 이 바울이 디모데에게 주는 거짓 경건을 분별하라 하신 이 말씀을 통해서 우리 역시 이 거짓 경건을 분별하고 참된 믿음과 경건으로 굳게 서게 되는 그런 은혜 있으시기를 바랍니다.
먼저 거짓 경건의 특징에 대해서 이렇게 말씀합니다. 2절입니다. 자기 양심의 화인을 맞아서 외식함으로 거짓말하는 자들이라. 이 본래 화인이라는 거예요. 화인이라는 것은 짐승의 가죽에 불로 달군 그 인두로 지져서 주인이 누구인가를 표시하는 겁니다. 그런데 이 화인을 맞게 된 그 부인은요, 신경이 다 죽어버려서 무감각해지게 된다라는 거예요. 마치 그것처럼 양심의 화인을 맞으면 무감각해지고 둔감해진다라는 거예요. 무엇에 무감각해진다라는 말입니까? 무엇에 둔감해집니까? 바로 경건한 것에 대해서 둔감해지고 하나님에 대해서 무감각해집니다. 우리 양심이요. 본래라면은 양심이 살아있어서 거짓과 위선을 행하면은요, 그 양심이 작용을 하면 찔림을 받게 되어 있습니다. 특히 믿음이 있다라면은 하나님 앞에서 자기의 말과 행동을 의식하게 되어 있다라고요. 그래서 잘못을 하면, 아, 나의 이 말과 행동이 하나님을 기쁘시게 하지 못하는구나. 내가 이렇게 하면은 하나님께 죄를 짓는 것이고 하나님이 싫어하시겠구나 라는 것을 깨닫고 양심이 찔림을 받아야 합니다. 그게 살아있는 양심입니다. 하지만 양심이 화인을 맞아서 화인을 맞은 그 거짓 경건의 사람들은요, 더 이상 하나님을 의식하지 않습니다. 하나님 앞에서 거짓을 행해도 외식을 해도 전혀 양심의 가책이 없다라고요. 감각이 없는 것이죠. 그러면서도 자기가 이 하나님에 대해 무감각하다라는 것은 또 들키기 싫어해요. 그래서 어떻게 합니까? 자기 속에는 믿음이 없는데 겉으로 보이는 모습으로만 믿음이 있는 척, 있는 척을 하죠. 척하는 신앙. 그게 바로 외식입니다. 하나님께서 자기를 어떻게 보시는가라는 것보다는 사람들이 나를 두고 뭐라 할까. 그래서 믿음이 좋은 척, 신실한 척, 경건한 척, 그런 거짓 신앙과 외식으로 자기를 꾸미려 들죠. 그게 가짜 경건입니다. 거짓 경건입니다. 참 이상하죠?
가짜가 진짜 노릇을 하려 할 때는요, 오히려 진짜보다도 더 오버합니다. 그래요. 3절에 보세요. 혼인을 금하고 어떤 음식물은 먹지 말라고 할 터이나. 예수님께서 우리에게 믿음과 경건을 요구하면서 한 번도요, 결혼하지 말라 하신 적이 없습니다. 그렇지 않나요? 마태복음 16장 9절 말씀에 보면은 그런즉 이제 둘이 아니요 한 몸이니 그러므로 하나님이 짝지어 주신 것을 사람이 나누지 못할지니라. 이런 말씀하시면서 예수님은 하나님의 그 창조의 질서를 따라 결혼하라 하셨고 가정을 지키고 보호하라, 오히려 그렇게 말씀을 하셨습니다. 마태복음 15장 11절에서는 입으로 들어가는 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는 것이 아니요 입에서 나오는 그것이 사람을 더럽게 하느니라. 그리 말씀하시면서 먹는 것이 아니라 너희 마음을 정결하게 지키라, 그런 말씀도 하셨어요. 그러니까 금혼이나 금식으로 자기 믿음을 증명하려 들고 자랑하려 드는 것은 하나님에게 보이려는 게 아니라 사람들에게 보이려 하는 가짜 경건이라는 거예요. 이런 사고는요, 예수님의 말씀이 아니라 그 바울 당시에요. 초대교회 당시에 그 헬라 철학의, 그리스 철학의 영향을 받은 것입니다. 헬라 철학의 근원은 이원론에 있거든요. 그러니까 그들은 사람의 영혼은 선한 것이지만 육체는 악한 것이라 그렇게 보았습니다. 그래서 구원을 이해할 때도요, 육체에 갇혀있는 영혼이 해방되는 것으로, 그게 구원이다, 그리 이해했어요. 천국에 가기 위해서는 이 땅에서 살아가는 동안에도 할 수만 있으면 육체를 죽이고 영혼을 해방시켜 자유롭게 해야 된다, 이런 주장을 했죠. 그래서 혼인도 금하고 음식물도 먹지 않았던 겁니다. 이런 거짓 경건을 잘 분별하셔야 한다라고요. 그 당시 사람들 보았을 때는 신앙을 위해서 결혼도 안 하겠다 그러고, 자기 신앙을 위해서 음식물도 가려가면서 먹지 않겠다. 그러니 야, 저 사람 진짜 신앙 좋네, 신앙이 대단하네. 그렇게 사람들로부터 칭찬도 인정도 받았을 겁니다. 자기 스스로도 뿌듯했을 테고 자기 신앙 은근히 자랑도 했을 겁니다.
하지만 중요한 것은요, 뭐가 중요하죠? 사람들에게 보이는 사람들의 시선이 아니라 하나님께서 어떻게 보시느냐 하는 것이죠. 거짓 경건은요, 하나님 보실 때에는 그냥 껍데기만 남아있는 그런 껍데기 신앙일 뿐이라고요. 그럼 오늘날 우리 시대에는 이런 거짓 경건이 어떤 모습으로 나타날까요? 오늘날 뭐 예수 믿는 것 때문에 나 결혼하지 않겠습니다. 예수 믿는 것 때문에 그 예수를 더 잘 섬기기 위해서 음식을 먹지 않겠습니다. 이런 모습은 드물잖아요. 그렇지 않나요? 물론 이제 이런 고민은 여전하죠. 한번 여쭤볼까요? 우리 청년들에게 물어볼까요? 예수 믿는 사람들은 술을 마셔도 됩니까? 안 마셔야 됩니까? 대답을 해보실래요? 분명히 말씀드리지만 술 마시는 것 그것만 두고서 죄를 지었다 정죄할 수는 없습니다. 다만 술은 마시는 만큼 올바른 정신과 지혜를 빼앗기게 되어 있고요. 그러면은 정욕을 따라 행하기가 쉽게 되고 세월을 아끼는 지혜로 행하지를 못하게 됩니다. 술 자체는 죄가 아니다 할지라도요, 술을 마시면은요, 마시는 만큼 죄를 짓기가 쉬워진다라고요. 그리고 오늘날 알코올 중독처럼 그 술로 인한 폐해들을 생각을 하면은요, 무엇 하나 이로울 게 없죠. 하나도 없죠. 그러니까 질문을 이렇게 한번 바꿔보세요. 예수 믿는 사람은 술을 마셔도 됩니까? 마시지 말아야 합니까? 이게 아니라 경건한 사람은 술을 마시겠습니까? 안 마시겠습니까? 안 마십니다. 왜요? 죄냐 아니냐 그게 기준이 아니거든요. 경건한 사람은요, 하나님을 너무나도 사랑하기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그런 것을 고민하는 사람이고, 그래서 늘 하나님을 의식하며 살아가는 사람이기 때문입니다. 그래서 죄를 짓지 않으려 할 뿐만이 아니라요, 죄를 지을 만한 기회조차도 주지 않으려 드는 거다라고요. 로마서 말씀 한번 볼까요? 로마서 14장 23절에 뭐라 그러셨는지 같이 한번 읽어보겠습니다. 여러분들이 한번 읽어봐 주세요. 같이 읽습니다. 시작.
아까 거짓으로 경건한 사람의 특징이 뭐라 그랬습니까? 양심이 화인을 맞았다 그랬잖아요. 그 사람은 양심이 화인을 맞았기 때문에 하나님을 의식하지도 않고 믿음을 따라 행하지도 못합니다. 양심이 제 기능을 하지 못하니까요. 하지만 경건한 사람은요, 진짜 경건한 사람은 모든 것을 믿음을 따라 행한다라고요. 그러니까 율법주의적으로 이것은 하면 죄고 안 하면 죄가 아니고, 여기까지는 죄고 여기까지는 죄가 아니고 이거 넘어서면 죄다, 이런 식으로 선을 긋는 신앙이 아니라요, 하나님 앞에서 깨어있는 양심으로 어떻게 하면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대우해드리며 하나님을 더 기쁘시게 할까, 그것을 기준으로 놓고 살아가는 사람이라고요. 그런 믿음으로 행합니다. 당연히 그런 사람은요, 자기 신앙의 양심을 가지고 다른 사람을 판단하거나 정죄하지도 않습니다. 아니, 나는 예수 믿기 위해서 당연히 술을 먹지 않는데 너는 예수 믿는다고 하면서 어떻게 술을 마셔? 이러지도 않고요. 나는 예수 더 잘 믿으려고 결혼도 안 할 건데 너는 그 연애도 포기 못하냐? 이런 말도 하지 않습니다. 그런 식으로 남을 판단하는 것으로 자기를 자랑하고 드러내려 하지 않는다라고요. 그저 자기가 하나님 사랑하는 것 때문에 어떻게 해서든지 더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려는 것처럼 그 하나님을 의식해서 그 형제도 하나님을 기쁘시게 해드리는 사람이 될 수 있도록 옆에서 기도하며 돕는 사람인 거죠. 그게 참으로 경건한 사람입니다. 그리고 또 이 시대의 그 거짓 경건은 피상적인 회개의 모습으로 드러나기도 합니다. 회개가 뭐죠? 회개라는 것은 죄로부터 그 삶과 행실을 돌이켜 하나님을 향하는 것입니다. 그러니까 자기의 죄를 고백하고 뉘우치는 것뿐만이 아니라 이제는 그 삶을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면서 살아가는 거예요. 그게 진짜 회개한 사람입니다. 그런데 거짓 경건의 사람은요, 아니 분명히 회개는 했다고 하는데 여전히 자기가 삶의 주인이에요. 금식하는 것처럼 자기를 자책하는 모습이 보이기도 하는데, 근데 그렇게 자책은 하면서도 같은 죄를 또 반복합니다. 죄로 인한 그 정죄의식과 죄책에 대해서는 아파하면서도 자기 죄가 얼마나 하나님을 모독하고 아프게 했는지에 대해서는 전혀 무감각하죠. 결국 피상적인 회개는 자기 연민의 신앙을 낳습니다. 그러니까 자기 연민의 신앙이라는 것은요, 하나님보다도 자기가 주인 되는 신앙이에요. 그래서 신앙생활도 딱 자기가 정한 선 안에서만 움직입니다. 지금 하나님께서 나에게 무엇을 요구하시는지 그게 중요한 게 아니라 남들의 시선과 평가가 더 중요하죠. 하나님의 영광이나 교회의 필요를 보면서 그것을 바라보며 헌신하는 것보다는 내가 인정받고 내가 위로받고 내가 우선시되는 것을 더 중요하게 여깁니다. 그래서 남들이 볼 때에 적당히 믿음이 괜찮다, 이런 평가를 들을 정도로만 딱 선을 그어놓고서 하나님보다 자기가 납득이 되고 자기가 위로를 받고 자기가 만족하는 그런 신앙생활을 합니다. 적당히 죄를 인정하기도 하고 회개하는 듯한 그런 모습을 보이기도 하지만은 절대 자기가 정한 선을 넘지 않습니다. 선 안에서의 예배, 선 안에서의 봉사, 그거면 충분하다 그리 생각을 하죠. 그런 신앙이 오늘날 나타나는 거짓 경건이라고요. 결국 참된 경건과 거짓된 경건의 차이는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느냐, 여전히 내가 주인이냐, 이것이 그 가늠자가 됩니다. 참된 경건의 사람은 하나님을 하나님으로, 하나님을 주인으로요, 마땅히 하나님이 받으셔야 할 그 대접을 하나님께 해드립니다.
그와 같이 경건한 사람의 그 삶의 가장 큰 특징이 바로 감사라고요. 경건한 사람이 감사합니다. 4절 5절입니다. 같이 한번 읽어볼까요? 4절 5절 말씀. 하나님께서 지으신 모든 것이 선함에 감사함으로 받으면 버릴 것이 없나니 하나님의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 짐이라. 아멘. 감사는요, 감사는 엄밀히 말하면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 않으면 할 수 없습니다. 하나님이 아니라 내가 주인이면요, 모든 것이요 그냥 당연한 것이 됩니다. 감사할 거리가 없죠. 내가 주인이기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것 때문에 원망하고 불평할 거리만 넘쳐납니다. 내가 주인이니까 모든 것이 나의 필요를 채우고 나를 만족시키고 나를 자랑하는데 이용하는 것이 중요하지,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 감사하지 않습니다. 그러니까 하나님이 주인이 아니면요, 감사는 없어요. 그러나 반대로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면요, 모든 것이 다 감사하게 됩니다. 음식물을 감사함으로 받을 수 있는 것도요, 왜냐하면은 그것이 하나님께서 지은 것이라서 그래요. 맛있어서가 아니라요. 저는 맛이 있든 없든 저희 집사람이 준 것은 다 감사합니다. 하나님이 주신 것이어서 그런 거예요. 하나님 보시기에 좋았더라. 본래 창조주 하나님께서 이 세상을 지으실 때는 모든 것을 선하게 창조하셨습니다. 그래서 내 마음에 들지 않아도 그래도 그것 때문에 하나님께서 기뻐하신다라면은 그것만으로도 만족하고 감사할 수 있죠. 내 뜻대로 되지 않아도 하나님께서 다스리시고 마침내 모든 것을 합력하여 선을 이루실 것이기 때문에 내 뜻대로 되지 않는 현실을 인내하면서 감사할 수 있죠.
그러니까 오늘 말씀에 말씀과 기도로 거룩하여짐이라라는 이 구절도 그런 맥락에서 이해를 하셔야 됩니다. 마치 무슨 구당 굿하는 것처럼 말씀과 기도라는 그 부적 척 붙여놓고 액땜하는 것 마냥 그렇게 이해를 하시면 안 된다라고요. 말씀과 기도를 통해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깨닫고 모든 것을 감사로 받기 때문에 그래서 버릴 것이 없습니다. 똑같은 것이지만 하나님께서 주신 것으로 알고 감사하기 때문에 그것이 거룩해지는 겁니다. 그렇기 때문에 참으로 경건한 사람은요, 늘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의식하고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요, 그 말은 곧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기를 애를 쓰는 사람입니다. 말씀과 기도로 하나님의 주인 되심을 깨닫고 범사에 감사하는 사람이야. 모든 것을 감사로 받을 뿐 아니라 모든 것을 하나님께 드리는 사람이야. 그 사람이 참으로 경건한 사람입니다. 저와 여러분이 참된 경건의 사람 되시기를 바랍니다. 말씀을 맺겠습니다. 오늘날은 절제를 잃어버린 시대이기 때문에 과도하게 금혼이나 금식으로 경건한 척하지는 않을 겁니다. 하지만 여전히 거짓 경건의 모습은 남아있더라고요. 자기 연민과 같은 그런 거짓된 회개로요. 겉으로는 자기를 괴롭게 하는 것처럼 보여도 그 내면에는요, 스스로 예수님을 이 정도 내가 믿고 있는데 하면서 자기를 위로하는 것, 그것도 껍데기 신앙만 남은 자기 연민입니다. 그런 신앙은 하나님을 주인으로 섬기지를 않습니다. 예수를 믿지만 여전히 자기가 주인이고 자기가 기준입니다. 우리가 의도적으로 그리하지는 않는다 할지라도요, 자기도 모르게 이런 거짓 경건에 물들 수는 있습니다. 그래서 깨어 있어야 합니다. 거짓 경건을 분별해야 합니다.
다르게 표현하면요, 우리는 진짜 경건을 되찾아야 합니다. 정말 하나님을 사랑하고 하나님을 기뻐하면서, 그래서 하나님을 하나님으로요, 하나님을 주인으로 모시고 섬기는 마땅히 있어야 할 모습의 그런 경건한 신앙을 되찾아야 합니다. 저와 여러분에게 그 믿음과 경건이 항상 있으시기를 주님의 이름으로 축원합니다. 이 시간 말씀 생각하면서 이 찬양 같이 고백하길 원합니다. 우리가 거짓된 그런 경건의 모습을 버리고 혹시라도 나도 모르게 물들어 있던 그런 자기 연민의 그런 신앙들을 버리고, 주님, 제가 참된 경건의 자리에 참된 경건의 신앙을 되찾기를 원합니다. 우리 이런 기도하는 마음으로 함께 고백하도록 하겠습니다.